진짜 찐이네. 진짜 찐 같죠? 조심해라 진짜. 100대1로 싸우는 상상함. 본인 방금.
这个天气特别肯定。你看，还勾着呢。
试一下可以吗？
你试一下吗？对你来说刚刚好。
일단 유심을 좀 사야겠어. 지금 위챗도 없어. 이게 말이 돼? 중국에 벌써 2주째 거주하는 사람이 위챗이 없어요. 이게 말이 되냐고. 왜냐면 중국 번호가 없고 홍콩심이라 그런데 중국 심을 구매한 다음에 위챗도 하고 그럼 또 여러 가지 서비스도 할 수 있겠다. 근데 이거 <clears throat> 풀르니까 너무 뭔가 중국인 같지가 않고 약간 일본인 같지? 됐나? 그래 이거지. 이제야 좀 중국 사람 같네.
您可以看一下，这是套餐，然后这个
완성. 没有吗？ <laughs> 不好意思。
没关系。
아니 그냥 여행용 유심 하나 사는 게 뭐라고 이렇게 오래 걸려. 그냥 관광지 같아 뭔가. 자리고성은 관광지보다는 그냥 동네 사람들 사는 느낌이 좀 더 컸는데, 물론 관광지지만 그래도 멋있긴 멋있다. 이거는 좀 좋을지도? 무슨 야시장이지? 흉문 야시장. 시장이 끝이 없어. 시끌벅적하니까 좀 기분 좋아지네. 这个两个15元吗？对，15块吗？
15两个。
对。 냄새 미쳤다 그냥.
辣椒。
啊，对，辣的。我是韩国人。
你韩国人？
哎，对。 너무 많은 것 같기도 하고. <laughs> 크기가 왜 이래? 너 몽둥이야 뭐야? 어김없이 아침이 밝았습니다. 사실 아침이 아님. 지금 오후 5시 반입니다. <laughs> 오늘도 물론 9시 반쯤에 일어났으나 유튜브 드라마를 하나, 처음에 뭐 했더라? 아마 부부의 세계를 한번 켰다가 부부의 세계, 뭐 더 글로리, 뭐지? 런온? 런온도 봤고 드디어 간만에 면도를 했습니다.
이게 사실 수염을 기르려던 게 아니라 그냥 귀찮아서 안 밀고 있었던 거거든요. 이제는 깔끔해졌다. 다음 면도가 언제가 될진 나도 모르겠다. 어제는 아침 일찍 일어나서 일출도 보고 호도협 트레킹도 하고 그 다음에 버스 타고 다시 리장 돌아와서 이 시간이었는데 오늘은 아무것도 안 했는데 그냥 이런 길로 쭉쭉 가고 있습니다. 하늘이 이게 참 멋있는데 보이나? 하늘 이렇게 돼 있고. 제 생각에 리장고성은 다리고성은 완전 사각형 형태로 격자처럼 이렇게 길들이 다 나 있는데 리장고성은 그것보다 훨씬 그냥 복잡하게 지 마음대로 그냥 길들이 다 나 있거든요. 아기자기한 그런 골목들을 좀 더 찾아다니는 게 그냥 발 가는 대로 이것저것 가보면 좀 더 재밌지 않나. 또 리장고성 이제 나시족 분들이 원래 살던 곳입니다. 아, 또 여기는 고성 안에 강이 흘러요. 또 요렇게. 하지만 얘로는 세수를 하면 안 될 것 같은 느낌. 온통 다리네. 온통 강이고. 아이, 아름답다. 진짜 배가 너무 고파. 아니, 가게가 다 없어졌어. 저기 있다. 우육면. 아유, 드디어 먹네. 그 이상한 환타, 이상한 맛 환타까지. 이 샵은 뭐 한국이라? 오. 제임스 딘. 제임스 딘은 물론 멋있지만 가죽 자켓을 여행하면서 가지고 다닐 수는 없기 때문에. 마음엔 드는데? <laughs> 아쉽네. 아, 가죽 바지 이거는 너무 마음에 드는데? 길이도 딱 맞는 것 같고. 谢谢. 아니, 왜 9시냐? 일찍 왔다 생각했는데.
茄子。
茄子。60分的全身，嗯，多少吗？
嗯，全身按摩。
68위엔이네. 아저씨들 힘이 세 보이셔. 전신 60분 해야겠다. 어이, 잠을 엄청 자버렸네. 와, 어이, 너무 좋았다. 들어가서 자자. <laughs>